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기신혈 진액에 대해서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지난 시간까지 음양오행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음양오행에 대한 개념을 확실하게 이해를 하신 후에 정기신혈 진액을 넘어오셔야 확실하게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정신기혈이란, 정신기혈이라고 하도 정기신혈, 발음하기 쉬운 대로 편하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정신기혈이란 생명체 구성에 대한 기조적 분석으로 인체를 구성하는 기본 요소이다. 이게 키워드가 돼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정기신혈은 인체를 구성하는 기본 요소. 어디랑 대별되냐면 서양의학에서 인체의 기본 단위, 인체를 구성하는 기본 단위를 뭐라고 하느냐 하면 세포라고 합니다. 세포라고 하듯이 이제 동양의학에서는 그냥 단순히 그 하나로 다 본 게 아니고 정신기혈이라는 이제 어떤 네 가지로 요소로 나눠서 인체를 구성하는 기본 요소로 봤고, 이걸 가지고 인체의 어떤 기능이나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한 어떤 설명이고요, 이런 것들은. 자, 그래서 이제 정신기혈을 이제 음양론에 입각을 해보면은 여기서 정신기혈 중에 가장 양, 사요소적으로 파악을 한 거죠. 그래서 양중지 양을 신이라고 하고, 양중지 음을 기라고 하고, 음중지 양을 혈이라고 하고, 음중지 음을 정이라고 했다. 자, 근데 사실 다 같은 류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다 그냥 같은 얘기인데 이걸 기능적으로 뭐 하는, 그쵸, 기능적으로 분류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양중지 양을 신이라고 하고, 양중지 음, 즉 양은 양인데, 자, 딱 봤을 때 기랑 혈만 보죠. 기랑 혈만 봤을 때 확실하게 왠지 이게 형체가 있다라고 생각되는 게 어딜까요? 혈입니다. 혈. 그럼 혈은 확실히 형체가 있으니까 음적인 성질이고, 형체가 없는 기는 양적인 성질이에요. 그리고 신과 정을 놨을 때, 신과 정을 봤을 때 어떤 게 더 양일까요? 왠지 신 같죠. 신은 즉 정신할 때 그 신이거든요. 정신이 뭔가 형체를 본 적 있습니까? 없어요. 그런데 정은 이건 이제 연상작용해보면 정은 사실 그 생식 활동을 할 때 쓰이는 그런 정액, 정자 이럴 때 쓰이는 그 정입니다. 한마디로 몸에 어떤 정말 중요한 물질을, 어떤 기능, 기억, 중요한 정보를 담고 있는 가장 중요한 물질, 그것, 어떤 본질을 갖다가 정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형체가 신보다는 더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음적으로 되는 거고. 그럼 이제 여기를 이렇게 딱 나눠서 신과 기를 봤을 때, 그럼 신과 기 중에는 어떤 게 더 또 이 중에 양일까요? 음양을 또 나누면. 그러면 신과 기 중에는 그래도 신은 더 그 위에 상위 개념인 거죠. 더 형체가 없는 그 정말 형이상학적인 그것. 그런데 기는 딱히 형체가 없지만은 그렇지만 몸으로는 느낄 수 있잖아요. 가장 기본적으로 감기를 들어볼까요? 감기. 감기가 그냥 감기예요. 뭔가 기운이 감촉되는 겁니다. 즉 몸에서 으실으실하거나 근육통이나 열이나 이런 걸 열감을 느낄 때, 아, 나 오늘 감기가 걸리는 것 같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미 기에 대해서 기가 있다 없다 하기도 전에, 정의를 내리기도 전에 이미 기라고 하는 거를 쓰고 있어요. 분위기가 이상하다. 이미 들어올 때부터 느낌적인 느낌으로 느끼는 거죠. 그래서 어떤 기는 그래도 형체가 없지만은 뭔가 느낄 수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개를 굳이 신과 기를 나눠보자면은 신이 더 위인 겁니다. 더 위, 상위 개념. 그래서 양중지 양으로 본 거예요. 자, 그 혈과 정을 봤을 때는 <clears throat> 혈은 그냥 딱 떠오르는 거 있지 않아요? 빨간색 그 액체? 혈액. 그렇죠. 딱 봐도 그 형체가 확실히 있어 보이잖아요. 액체 같다, 왠지. 혈액, 이 혈액 같은데. 네, 그래서 이거는 이 중에서 굳이 음양을 나누자면은, 네, 조금 더 작은, 약간 좀 혈 쪽이 좀 더, 예, 양적인 개념이고, 정은 정말 그 깊은 근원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음중지 음으로 봐요. 이 설명이 좀 이제 안 맞을 수도 있고 좀 이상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제가 이해를 하려고 제 스스로 한 거는 그냥 제가 이런 방법으로 했습니다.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그런 방법으로 계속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 이건 어떤 개념적으로 이해를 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자, 정은 이제 형성의 단위 개념이다. 근본적인 거니까요. 그리고 신은 생명의 정화로서 정신이다. 그죠? 그 형이상학, 그 형체가 없는 그 이상의 가장 그 근본적인 게 정신이죠. 그리고 정신이 없으면은 생명이 다한 거나 다름없어요. 자, 그리고 기는 인체 생리활동과 외부활동의 어떤 생명 에너지다. 이게 아주 키워드입니다. 기는 일단은 에너지로 보시면 돼요. 나중에 제대로 배우실 기회를 얻게 되시면은 그때 정확하게 개념을 잡으시길 바랍니다. 에너지가라고 했을 때 완전 틀린 건 아니고요. 에너지가 어떤 기의 어떤 하나인 거죠. 기를 바라보는 관점 중에. 그 다음에 혈은 혈액을 포괄하는 생체 물질로 확대된, 그냥 확대된 개념입니다. 즉 혈에는, 혈이라고 하는 그 글자 안에는 혈액도 포함되고 그 외에 여러 가지 물질들이죠. 물질, 호르몬 등 몸 안에서 흐르는 어떤 물질이나 구성하는 조직, 액체, 고체 등등 이 모든 것을 일단 혈로 봤습니다. 생체 물질은 모두 다. 예. 그리고 이제 체용 관계로 보면 이제 정신이 아까 그랬죠. 가장 각각의 그 근본에 해당한다고요. 근본에 해당하는 가장 아주 중요한 거는 보통 몸 안에 깊이 간직하고 있어요. 그거를 막 쉽게 막 쓰거나 꺼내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대변해 줄 수 있는 것들이 이제 혈이 되고요. 정은. 그 다음에 신은 기가 되는 거죠. 어떤 기를, 정신에서 어떤 원하는 것을 어떤 기의 형태로 이제 바깥으로 아니면 사지, 신체 내 안에서 이렇게 연락을 하는 커뮤니케이션, 통신의 수단으로 이제 기와 혈을 쓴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정기신혈하고 진액이 따로 있는데요. 진액은 사실 혈에 포함이 되긴 하지만은 굳이 하면 혈에 포함되는데 워낙 또 진액은 또 하는 일이 좀 따로 많다 보니까 따로 좀 개념을 뺀 걸로 보입니다. 어쨌든 개념은 이렇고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 이제 정에 대해서 자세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기억만 딱 이것만 아시면 돼요. 정기신혈은 인체를 구성하는 기본 요소이다. 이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